성체 예수님과 함께하는 오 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오 성체 예수님, 저희 구원을 위해 수많은 고통을 견디신 주님, 사랑의 포로이시며 세상 모든 감실에 신비롭고 능력있게 현존하시는 주님, 저희는 미약함과 죄를 안고 주님께 나옵니다. 주님은 제단에서 지극히 거룩한 성사의 침묵 속에서 저희를 기다리십니다. 주님의 현존을 더 깊이 느껴 제 마음이 주님의 크신 사랑과 무한한 자비에 감동하게 하소서. 오 성체 예수님, 매일 제 믿음을 키워주시어 제 삶의 모든 순간에 항상 주님을 알아볼 수 있게 하소서. 제 마음을 주님과 이웃을 향한 뜨거운 사랑의 불꽃으로 만드소서. 저를 주님의 평화와 사랑의 도구로 만드시어 조건 없이 모든 이를 사랑할 수 있게 하소서. 사랑하기 가장 어려운 이들에게도 제 마음을 열도록 도와주소서. 성당에 들어갈 때마다 축성된 작은 성체 안에서 주님을 벱니다. 그 단순함 속에서 주님 사랑의 위대함과 무한한 겸손을 느낍니다. 주님은 저희와 하나 되셨으며 저희 영혼을 기르는 신성한 양식이 되셨고 저희 길을 비추는 빛이 되셨습니다. 사랑하는 예수님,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이 저의 충실한 친구, 힘의 원천, 영원한 위로이심을 알기에 행복합니다. 주님, 주님의 우정은 삶의 어려움을 극복하도록 돕는 힘입니다. 주님은 모든 걸음, 모든 슬픔과 기쁨 속에 저와 함께 계십니다. 제가 말할 필요가 있을 때 항상 들어주시고 약하다고 느낄 때 위로해 주시며 넘어질 때 붙들어 주십니다. 어렸을 때 주님을 기쁘게 하려 성인이 되길 꿈꿨고 이제 어른이 되었지만 그 꿈은 여전히 제 안에 타오릅니다. 그러나 오 주님, 저는 계속 실수를 저지르고 주님께 돌아가는 길에서 방향을 잃습니다. 오 예수님, 저에게 인내를 베푸시고 제가 약하고 연약할지라도 저를 버리지 마소서. 주님은 누구보다 저를 잘 아시며 제 마음속 모든 생각, 실수, 꿈, 소망을 아십니다.
제 사랑이 불완전함으로 가득 차 있을지라도 제가 주님을 사랑함을 아십니다. 제 영혼을 주님의 은총으로 채우시어 믿음과 희망과 사랑 안에서 굳건하게 하소서. 삶이 도전 가득한 긴 순례여 높은 산을 오르는 것과 같음을 압니다. 때때로 지치고 넘어지지만 주님께서 항상 제 곁에서 제가 일어나 앞으로 나아가도록 도우심을 압니다. 제가 약하다고 느낄 때 힘을 주소서. 제가 두려워할 때 용기를 주소서. 제가 길을 잃을 때 주님께로 다시 인도하소서. 주님, 주님께서 저희를 사랑하신 것처럼 아무것도 바라지 않고 사랑하며 상처 준 이들, 저를 버리거나 오해한 이들, 고통을 준 이들조차 사랑하도록 가르치소서. 또한 저를 사랑하고 지지해준 이들을 사랑하고 감사하며 주님께서 제 삶에 보내주신 모든 일을 소중히 여기도록 가르치소서. 모든 사람 안에서 주님을 뵙고 그들을 마치 주님 자신인 것처럼 대하도록 도와주소서. 오 성체 예수님, 저희 마음에 주님의 사랑을 부어주시어 도움이 필요한 이들에게 항상 손 내밀고 도울 수 있게 하소서. 저를 주님의 빛을 반사하는 작은 빛으로 만드시어 제 주변 사람들이 저를 통해 주님의 사랑과 현존을 느끼게 하소서. 하늘과 땅에서 성체 예수님의 사랑 깊은 성심이 영원히 찬미 받으소서. 저희는 지극히 거룩한 성사 안에 주님, 참 현존을 믿으며 그곳에서 주님은 저희를 위해 계속 자신을 내어주시고 모든 영혼에게 조건 없는 사랑을 베푸심을 믿습니다. 예수 성심 주님께 의탁하나이다. 저희를 위한 사랑의 불꽃으로 타오르시는 예수 성심이여, 주님의 사랑으로 저희 마음을 불태우소서. 저희 삶의 모든 순간에 주님의 사랑을 부어주소서. 주님을 모르는 이들, 주님의 사랑에서 멀리 있는 이들, 주님의 온유와 끝없는 자비를 느껴보지 못한 이들을 회개시키소서. 저희를 주님 사랑에 살아있는 증인이 되게 하소서. 오 하느님의 성심, 죄인들을 죄의 사슬에서 해방시키시고 죽어가는 이들을 구원하시며 고통받는 이들에게 위로와 평화를 주소서.
연옥 영혼들을 해방시키시고 주님의 성심으로부터 그들에게 희망과 위로를 주소서. 오 성체 성심, 저희 믿음, 희망, 사랑을 키워주시어 저희가 항상 주님 뜻대로 살며 주님 사랑에 충실한 증인이 되게 하소서. 예수 성심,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지극히 감미로운 예수 성심, 저의 기쁨과 희망이 되소서. 지극히 감미로운 예수 성심길 잃은 저희 형제들과 모르고 주님을 찾는 그들에게도 자비를 베푸소서. 매일 주님을 더욱 사랑하게 하시며 어떤 상황에도 흔들리지 않는 더 강하고 깊은 사랑으로 사랑하게 하소서. 주님께 영광과 사랑과 감사를 감사를 드리나이다. 저희는 약하고 넘어지기 쉬우나 주님의 무한한 자비와 선하심에 의탁하며 모든 신뢰를 주님께 두나이다. 예수 성심, 저희와 저희 목자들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프란치스코 교황님과 저희 주교 사제 부제들을 진리와 사랑 안에서 보호하고 인도하소서. 오 예수 성심, 주님의 고뇌 중에 천사의 위로를 받으셨으니 저희 고통과 시련의 순간에도 저희를 위로하소서. 예수 성심, 저희 가정을 보호하시고 세상 모든 가정과 마음에 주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소서. 모든 곳에서 주님께서 사랑받고 알려지며 모범되시기를. 오 예수님, 언제나 저를 주님께로 인도하고 지탱해 주신 마리아를 통해 주님께 저를 봉헌합니다. 주님의 성심이 온 세상에서 공경받고 사랑받으시기를. 모든 것을 주님을 위하여 예수 성심이여. 지극히 감미로운 마리아, 성심 안전한 길로 저희를 인도하소서. 지극히 감미로운 마리아, 성심 제 영혼의 구원이 되시고 어머니의 망토 아래 저희를 보호하소서. 아멘. 오 지극히 거룩한 성사여, 저희는 믿고 흠숭하며 희망하고 사랑하나이다. 믿지 않고 흠숭하지 않으며 희망하지 않고 사랑하지 않는 이들을 위해 용서를 청합니다. 하늘과 땅에서 성체 예수님의 사랑, 깊은 성심이 영원히 찬미 받으소서. 아멘.